이곳은 또 어디인가 이리저리 살펴보니 한쪽에 놓인 범상치 않은 현미경부터 공대 실험실에서나 볼 법한 장비들이 수두룩한데 여긴 무슨 실험실이라도 되나 했더니 응? 이분도 게임 삼매경이시네? 도대체 뭐 하는 분들인지 점점 혼란스러워지는데.
여기는 뭐 하는 곳입니까?
네, 여기는 레트로 게임기 제작이랑 수리 커스텀을 하고 있는 공방이고요. 저는 공방장 이윤호라고 합니다.
또 다른 게임 마니아를 찾아 이번엔 경기도 광명시로 향했습니다.
저는 레트로 게임기 커스텀이나 수리 제작을 하는 독수공방이라는 곳의 대표로 일하고 있는 이윤호라고 합니다.
여느 공방이 그렇듯 그간의 작업물들이 가득한데요. 요즘 한창 작업하고 있는 게임기 케이스도 보이긴 하는데 그에 비해 압도적인 지분을 차지하고 있는 각종 피규어들.
아, 요거는 제가 예전에 만들었던 피규어들이고요.
네.
레진 피규어라고 이제 도색하거나 뭐 조립하는 프라모델들도 있고 뭐 완성품도 조금 있네요. 근데 제가 원래 취미로 하던 게 프라모델 모형 제작입니다.
대충 훑어봐도 디테일부터 다른 이윤호 씨의 작품들, 하루 이틀 만든 실력은 아닌 것 같은데요.
어릴 적부터 취미가 만드는 거였거든요. 그리고 꾸준히 만들고 그리고 뭐 하는 걸 좋아해서 무슨 새로운 기술이 보이거나 하면은 그걸 배워야지 직성이 좀 풀렸어요.
손으로 만드는 거라면 뭐든 자신 있다는 이윤호 씨. 하지만 본격적으로 공방 일을 시작한 지는 얼마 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2년 전에 어머니가 좀 아프셔서 일찍 돌아가셨는데 그때 어머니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살라고 그 얘기 듣고서 회사 생활을 하는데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 회사 생활이. 그리고 회사도 좀 많이 어렵고 해서 결심을 <laughs> 내렸죠. 그냥 어쨌든지 한 번은 하고 싶은 거라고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제일 좋아하는 게임과 제일 잘하는 만들기를 결합해 시작한 레트로 게임기 제작.
납이 축척이라
다른 걸 떠나 지금 하는 일이 그저 행복할 따름이란다.
옛날처럼 뭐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건가, 아니면 지금 일을 잘하고 있는 건가, 내 급여가 딴 사람보다 좋은 건가, 이런 걱정을 안 하니까 솔직히 건강해진 것 같아요. <laughs>
세상 어느 곳 안 부럽다는 이윤호 씨의 힐링 공간.
예, 여기는 제 그 작업 공간이고요. 지금 작업하고 있는 게 이제 그 메탈파이라고 하는 스테인레스로 만든 좀 고급진 게임기입니다. 이거는
윤호 씨가 주로 제작하는 건 이른바 바탑형 게임기. 책상이나 바위에 올려놓고 하는 게임기라 해서 그리 이름 붙였다는데요. 이 게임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 녀석.
개발도상국 그 친구들을 위해서 PC 공부를 시키기 위해서 만든 리눅스 기반의 조그만 소형 컴퓨터예요. 이걸로 게임을 해보자 해서 거기에 이제 프로그램을 입히고 작업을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제 라즈베리 파이를 저희가 이제 공부하라고 준 건데 게임기를 만들어 쓰고 있는 거죠.
코딩 교육을 위해 만들어진 컴퓨터답게 어디에든 사용 가능한 소형 컴퓨터. 재미삼아 오디오까지 만들었단다.
이것도 라즈베리 파이와 OLED라는 디스플레이를 사용해서 만드는 거고요. 이제 라즈베리 파이를 게임기만 <laughs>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는데 이거는 라즈베리 파이를 가지고 음악 모듈로 만드는 거예요. 오디오처럼.
게임기 제작이라면 눈 감고도 할 수 있다는 이윤호 씨. 불지옥 대마왕 하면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 하지만 불과 2년 전만 해도 전혀 다른 삶을 살았던 그.
자동차 정비도 하고 핸드폰 가게에서도 일하고 핸드폰 판매도 하고 뭐 이제 시설 관리 팀도 일을 좀 하고 이제 여러 가지 직업이 좀 많았습니다. 제가 근데
요즘 늦게 배운 도덕질의 재미를 들려 밤새는 줄도 모르고 게임기 제작에 매진하고 있단다.
이윤호 씨가 직접 만든 게임기를 바라보고 있다.
막 머리가 좀 복잡하거나 힘들거나 이러면 저는 이제 뭘 만들어야지 이제 정신이 다 거기 들어가니까 처음에 이제 요만한 조그만 게임기를 하나 만들어 봤어요. 조그만 걸 만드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근데 이제 회원분들께서 이거 보시더니 다들 좋다고 이렇게 해주시다 보니까 계속 그쪽으로만 파게 된 거죠. 또 그러다가
이윤호 씨가 만든 게임기들은 이제 게임 마니아들도 인정하는 작품 중의 작품. 하지만 여기서 만족할 순 없다. 요즘 새로운 게임기 제작을 구상 중이라 하네요.
요번에 저희 그 설계하고 있는 게임기 중에 하나인데
아직은 부품의 완성도를 높여가는 초기 단계.
이윤호 씨가 새로 만든 게임기 부품을 들고 있다.
요즘 새로 시작한 일 때문에 더욱 더뎌진 신제품 연구. 범인은 바로 이 녀석들 게임기 제작 교육용 부품들이다.
요거는 그 학생들 학교 방과 수업용으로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고요. 2대 정도 제작한다고 <laughs> 연락이 오셔서 제가 이제 수업을 강사를 가게 돼서 만들고 있는 거고요. 네, 나무로 재질로 만드는 8인치 액정을 쓴 라즈베리 파이를 만드는 게임기예요.
신제품 출시도 미뤄두고 제작 교육에 매달리는 것도 다 이유가 있다는데,
지금 저희가 알고 있는 걸 많이 주는 게 조금이라도 더 주면 그 친구들이 더 발전시킬 거니까. 제가 갖고 있는 거가 최고라고 생각 안 하거든요. 언제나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되게 이런 거는 저도 좋은 것 같아요.
자신이 좋아하는 일이 혹시나 사라질까 염려가 된다는 이윤호 씨. 그렇게 이윤호 씨의 공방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레트로 게임기에 관심이 있는 분과 만드시다가 힘드신 분들 언제든지 제 공방으로 찾아와 주세요.